안녕하세요. 나짱에 살고 있는 소라짱입니다. 아니, 피디님, 저희 오늘 그랜드 스파 가나요? 오늘도 스파 찍나요? <laughs> 네.
아닙니다. 오늘 컨텐츠는 이겁니다.
이거 베나자 VIP 카드잖아요.
이 나트랑에서 제휴업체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?
아, 알죠. 제가 또 나트랑 소라짱 아닙니까? 100여 곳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베나자 VIP 카드는요, 나트랑 시내 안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데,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무이네 깜란 공항에서도 쓸 수 있다는 거.
그래서 오늘 이 나트랑 시내에서 VIP 카드 한번 써볼 건데요.
<laughs> 네.
나트랑에 어떤 관광객이 많이 오시는지 알고 계시나요?
가족 단위가 가장 많이 오죠. 4인 가족 기준 3일 동안 여행을 하셨을 때 이 베나자 VIP 카드로 얼마나 할인을 받아가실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VIP 카드 쓰러 그랩 한번 잡아볼까요?
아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여행을 오셨으면 교통비부터 아끼셔야죠. 베나자 VIP 카드가 있으시면 베나자 셔틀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셔틀버스는 어떻게 타는지 알려드릴게요. Xin chào. 이렇게 VIP 카드를 보여주시면서 xin chào 하고 인사해주시면 간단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. 베나자 셔틀버스는 너무 좋은 게 자리마다 에어컨이 나와요. 잠깐이나마 나트랑의 더위를 잊을 수 있고, 그리고 의자도 너무 푹신푹신한데 눕힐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거. 그런데 무료라는 점이 가장 좋죠. 베나자 셔틀버스는요, 30인승 차량 2대가 운영 중입니다. 그리고 출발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밤 10시까지 운행을 하고 있고요. 1시간 반 간격으로 운행이 되는데 시내부터 깜란까지 전부 무료입니다. 셔틀 노선은요, 그랜드 스파에서 베나자 라운지, 미아 리조트, 더 아남 리조트, 셀렉텀 노아, 알마 리조트, 퓨전 리조트, 모벤픽 리조트까지. 정말 이 VIP 카드면 그랩 비용 낭낭히 아끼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아우, 시작부터 기분이 좋아요. 일단 할인부터 받고 시작하는 VIP 카드. 자, 그럼 VIP 카드를 쓰러 한번 떠나볼까요? <laughs> 드디어 돌솥 쌀국수가 나왔습니다. 이 바글바글 끓는 육수예요. 이렇게 면, 또 고기 종류, 각종 이제 야채들 등등을 넣어서 샤브샤브처럼 담궈 드셔도 되고, 아니면 푹 끓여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. 면 쫀득쫀득한 거 봐. 우와, 딱 봐도 먹음직스러워 보이죠? 저는 이렇게 담궈서 약간 한국의 설렁탕 맛이에요. 이 생고기도 이렇게 국물에 넣으면 금방 익어요. 진짜 우리가 아는 샤브샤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지금 국물에 넣자마자 이렇게 색깔 변하는 거 보이시죠? 요즘 나트랑 여행 오시면 이 돌솥 쌀국수를 유난히 많이 드시더라고요. 면만 먹으면 또 섭섭하잖아요. 볶음밥도 주문을 했는데요. 베트남 특유의 이 고슬고슬한 쌀알이 이렇게 살아있어요. 되게 바삭바삭해요.
사장님 근데 너무 많이 시키신 거 아니에요?
아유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. 저희 오늘 컨텐츠가 4인 가족 기준으로 놀러 오셨을 때 VIP 카드로 얼마나 할인 받을 수 있는지를 찍는 거잖아요. 아, 이 정도는 시켜야죠. 약간 감자 부침개 같은 느낌이 들고 한국 사람들이 너무 사랑할 만한 식당이다. 그런데 이렇게 맛있는 곳이 베나자 VIP 카드로 10% 할인이나 된다는 점. 와, 너무 배부르게 먹었고요. 이제 계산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?
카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네. <laughs> 이러면서 가면 되는 거예요? <laughs> 내가 베나자다. <laughs> VIP 카드로 무려 10%나 할인을 받았습니다. 쌀국수 드셨으면 또 이제 커피 한 잔 하셔야 되잖아요. 여기가 바로 CCCP입니다. CCCP 카페에서요, 커피를 마시고 베나자 VIP 카드로 무려 10% 할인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람 진짜 많아요. 역시 명소. <laughs> 나트랑 오시면 CCP 무조건 가시죠. 와, 너무 시원하다. 코코넛 커피. Two.
Sure, okay. Okay. Thank you.
Thank you. 아, 역시 또 베나자 VIP 카드로 10% 할인 받았습니다. 근데 이 집 코코넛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. 코코넛이 엄청 부드럽고 커피 자체가 되게 달달해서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는 정도?
저는 이게 꼭 남더라고요, 이 크림이. 먹는 건가요?
안 섞어 드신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네, 섞어 먹어야 돼요.
그렇군요. 아, 그렇군요.
네.
아, 저 숟가락으로 퍼먹으라는 건 줄 알았어요.
같이 드셔야죠. 역시 할인 받아서 마시니까 커피가 더 맛있네요. 자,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나자 제휴업체라는 문구가 있지 않습니까? 나트랑 시내를 막 돌아다니다 보시면 저런 베나자 제휴업체라는 스티커가 보이실 텐데 그런 지점들은 모두 다 할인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쌀국수 먹었죠? 커피 마셨죠? 그럼 또 어디 가야 되죠? 쇼핑하러 가야 됩니다. 네.
아, 그냥 바로 앞이네?
네, 바로 앞에 있어요.
아, 그러네.
<laughs> 자, 베나자 제휴업체 바로 그 유명하다는 소품샵 슈렉샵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제가 또 얼마 전에 담시장을 다녀오지 않았습니까? 사실 담시장 가서 흥정하기 조금 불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런 분들한테는 이 슈렉샵 이용하시는 게 조금 더 쾌적하고 시원하게 즐기실 수도 있고 정찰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흥정할 필요가 없어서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담시장이랑 다른 점은 말린 과일들이나 이제 이런 캐슈넛 등등 믿고 먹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, 먹거리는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 있는 젤리 제품도 담시장이랑은 다르게 이제 롯데마트에서도 파는 젤리들 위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이거 아세요? <laughs> 그냥 뺐다가 집어넣는 거.
이게 뭐예요, 이게? 아, 그래요? 뭐 소리 나고 이런 건 아니고요?
아니에요.
내가 이런 감성이 없어.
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너무 귀여워. 세상에! 얘들 바캉스로. 오, 좋다. 담시장이랑 또 다른 점은 여기는 이렇게 탈의실도 따로 있다는 점. 아, 확실히 탈의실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. 비즈도 저렴하다. 여기서 비즈 사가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쇼핑이 잘 끝났습니다. 쇼핑을 충분히 하고 나서도 베나자 VIP 카드로 10% 할인을 받았고요. 밥도 먹었고 커피도 마셨고 쇼핑도 했으니까 저녁 드시러 가시죠. <laughs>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 스티커만 찾아다니시면 됩니다. 베나자 카페에서 엄청 핫하죠. 베트남 가정식 맛집으로 유명한 라냐에서도 이 베나자 VIP 카드로 5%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는 뭐 곱창 쌀국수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. 새우튀김이랑 그리고 모닝글로리 볶음.
아, 소라짱님 너무 많이 시키는 거 아니에요?
네. <laughs> 4인 가족이잖아요. 4인 가족. 많이 시켜야 됩니다. 아. 자, 주문한 메뉴가 이렇게 나왔고요. 일단은 먹어보겠습니다. 야, 곱창 이거 실한 거 보소. 와, 이거 곱창 보세요. 곱창 미쳤어. 곱창이 엄청 푸짐해요. 이 맛이지. 아, 저희 올 때마다 먹어요.
아,
이거 진짜 맛있어요. 토핑 보세요. 어마무시하지 않나요?
야, 이건 근데 비주얼 미쳤다.
와. 이 맛쪽에 쫄깃한 식감이랑 이 아삭거리는 모닝글로리 식감이 조화롭게 입속에 싹 들어오는데 와, 진짜 환상입니다, 입속이. 아, 너무 배부르게 먹고요. 보시면요, 이 카운터 앞쪽에 계산하기 전에 미리 베나자 카드와 리뷰 확인을 보여주면 할인이 된다라는 할인 문구가 있어요. 잊지 마시고 참고하셔서 꼭 베나자 카드 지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
And discount 5% Benaja card.
예.
네, 3만 동 정도 할인 받았어요. Thank you, cảm ơn.
나트랑 바다를 품고 있는 쉐라톤 루프탑 바에 나왔습니다. 여기도 무려 베나자 VIP 카드로 10% 할인이나 받을 수 있다는 거. 쉐라톤 루프탑에서 보는 야경은 미쳤습니다. 내 나트랑에 왔다 하면 무조건 오셔야 하는 곳이기도 하고 워낙 유명해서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. 지금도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일찍 오지 않았으면 아마 이렇게 좋은 자리는 못 앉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칵테일들은 여기 루프탑 직원분께 소개받은 쉐라톤 시그니처 칵테일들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나트랑의 맛. <laughs> 이건 나트랑의 맛이다.
그게 무슨 맛이에요? 설명해 주세요.
<laughs> 달달해요. 엄청 달달하고 약간 소다 맛? 칵테일 향이 굉장히 좋아요. 이것도.
저도 한번 마셔볼까요?
근데 이거는 아까워서 마시질 못하겠어요. 이 꽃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았으면 좋겠는 <laughs> 그런 느낌. 저 오늘 제일 신난 것 같은데. <laughs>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이건 약간 과일 단맛? 아, 너무 좋네요. 집 가기 싫다. <laughs> 음악 있죠, 바다 있죠, 야경 있죠, 술 있죠. 이런 게 바로 여행의 정점 아닌가. 오늘 제일 신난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오늘 베나자 VIP 카드를 활용한 하루 어떠셨나요? 정말 이 카드 하나면 여행이 똑똑해집니다. 나트랑은 가족 단위 관광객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4인 가족 기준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아, 그런데 10% 할인도 꽤 크다는 거 영상 보시고 좀 느끼셨죠? 저희가 아침에 먹었던 쌀국수부터 지금 와서 즐기고 있는 이 쉐라톤바의 칵테일까지 저희가 총 20만 동 정도의 금액을 아꼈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4인 가족 기준으로 오셔서 3일 이상 머무른다고 하시면 할인율이 어마어마하겠죠. 일단 다른 걸 떠나서 오늘 교통비만 해도 굉장히 할인이 많이 됐어요. 그랩 비용만 하더라도 만약에 내가 그랜드 스파에서 모벤픽 리조트까지 간다. 그랩 비용만 56만 동이 듭니다. 그런데 저희가 시내를 한 번만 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한 번 왔다 갔다 하시는 왕복 비용만 5, 6만 원 정도 듭니다. 그런데 베나자 셔틀버스를 이용하시면 그 금액마저 무료라는 거.
이 제휴업체가 이게 답니까?
아니죠. 무려 100여 곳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한 곳이 너무 아쉬울 정도예요. 서울불고기, 야벳, 우메카페, 제시앤후르츠, 반미판 같은 나트랑 매장뿐만이 아니라 무이네와 깜란 공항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휴처가 정말 많으니까 전체 리스트는 영상 더보기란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소라님, 한 가지 얘기 못한 게 더 있습니다.
<laughs> 그거 이 베나자 VIP 카드가 리뉴얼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베나자 VIP 카드로 할인 낭낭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소라짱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